<clears throat> 우리 다 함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삼백팔십이 장 통일 찬송가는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coughs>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 하나님 다 아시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 의지하고 앞을 향해 달려갈 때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새 힘을 얻으며 또 말씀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어, 완전히 바뀌어지고 무엇보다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어제 말씀에 이어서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clears throat> 어, 십칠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읽겠습니다. 요셉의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게 거주한 자, 자이든지 어, 이스라엘 골짜기 거주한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니 네 것이 되리니 기록 어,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것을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 자손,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하나님께서 큰 민족으로 복을 주셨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불평을 합니다. 어, 땅이 좁다고 오늘 여호수아에게 지금 불평하고 있죠. 십사 절 말씀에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셔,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라고 어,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문제는 땅의 크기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어, 그들이 요구할 때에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내 의지나 내 생각으로가 아니라 어, 믿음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았지만 그 축복을 믿음으로 펼쳐갈 마음과 어, 용기가 그들에게는 부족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불평을 어, 이렇게 잡아주고 있죠. 십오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이미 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곳에 가서 너희가 개척을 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그 축복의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또 무엇이 필요합니까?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자손은 그 지역 가나안 사람들을 무서워하고 있죠. 철병거를 가졌다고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현실의 어려움을 지금 여호수아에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혹시 우리의 믿음이, 어, 우리의 삶의 모습이 혹시 현실에 부딪혀서 우리의 믿음을 내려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약속보다도 장애물이 더 크게 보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다시 한 번 더 믿음의 눈을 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르바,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어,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라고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행하라. 그러면 분명히 그것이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문제를 축소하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에게 한 번 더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은 성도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축복은 믿음으로 붙잡고 순종으로 도전할 때 현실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눈앞에 있는 철병거에 놀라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시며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의 큰 기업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개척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땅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의 또 소원을 허락해 주실진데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눈으로만 보고 어린아이처럼 나는 못합니다 라고 때가, 떼를 쓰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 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에 어, 요셉의 족속들이 어, 정말 믿음으로 그 기업을 어, 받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그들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큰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곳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그 땅이 개척하는 땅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결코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미 그 땅은 우리에게 주신 땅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고 개척하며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